네, 1번님 카드 뽑아볼게요. 우선 그 사람이 우리 1번님을 정의 카드처럼 생각하고 계시기 때문에 칼 같은 면이 있다, 얄짤없다, 차가운 면이 있다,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 면이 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은 1번님을 좀 순둥순둥하게 바라보고 있다기보다 조금은 대하기가 어려운 사람이라고 인식하는 부분이 있고요. 1번님이란 사람을 크게 봤을 땐 어찌 보면 무서운 사람이지만 더 깊이 바라보면 1번님에겐 주황색과 금색이 있거든요. 이거는 쉽게 얘기하면 1번님께서는 되게 밝고 사교적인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해줬으면 너도 나한테 이만큼 해줘야지. 계산을 칼같이 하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그런 계산에서 어긋나지 않고 예의범절을 잘 차려주는 사람들에게는 한없이 따뜻한 사람이라는 거죠. 또 정의카드의 별자리는 귀족의 별자리인 천칭자리이기 때문에 1번님한텐 기본적으로 귀티가 있어요. 품위가 있고요. 1번님에게 나타나 있는 이 골드색 또한 1번님의 카리스마를 더 돋보이게 만들어주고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 아우라를 조금 남다르게 독보적인 존재로 만들어주기도 해요. 그만큼 1번님께서 능력이 좋다거나 잘난 부분이 있다거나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고요. 하지만 그런 것들을 과시하지 않고 겸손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상대방 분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방 분에게도 주황색이 들어와 있는데 주황색은 행복의 컬러거든요. 1번님이랑 개그 코드가 잘 맞는 부분이 있으신가 봐요. 그래서 1번님이라는 사람이 가끔은 너무 차갑고 얄짤없어서 좀 무섭고 어려울 때도 있지만 그래도 참 재밌는 사람이야. 은근히 정도 많고 마음이 되게 따뜻한 사람이야. 그렇게 말씀도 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상대방 분한테 하얀색이 들어와 있는데 이거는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색깔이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1번님 앞에서 자존심을 부린다거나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1번님한테 맞서는 게 아니라 그냥 1번님한테 다 맞춰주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냥 1번님한테 무조건 져주는 상태, 1번님 말이 다 맞다고 해주는 상태, 일단 상대방 분한테 나타나 있는 이 보라색은 1번님의 금색에 끌리게 되어 있거든요. 많은 색깔 중에서 보라색 또한 되게 등급이 높은 색감에 속하기는 해요. 근데 금색은 훨씬 더 높아요. 보라색은 귀족급이면 금색은 왕이거든요. 왕족이거든요. 그래서 기질적으로도 자연스럽게 1번님이 갑이고 상대방 분이 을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에너지들을 가지고 계시지만 상대방 분 입장에서는 1번님이 보고 배울 게 많은 사람이라고도 말씀하시는 것 같거든요. 어쨌든 그 사람은 우리 1번님이라는 사람을 급이 높게 보고 계시고 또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렇게 말씀하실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나는 그냥 서민인데 우연히 재벌가 친구가 생기게 된 거예요. 재벌가 친구 집에 놀러 갔더니 상상 그 이상으로 막 너무 으리으리한 거죠. 신세계를 경험했고 서민인 나와 그 재벌가 친구의 갭 차이를 제대로 느끼는 계기가 생긴 거죠. 그런데 그 재벌가 친구가 너무 예의도 바르고 너무 따뜻하고 있는 티도 별로 안 내고 되게 겸손하더라는 거죠. 진짜 있는 사람이란 진짜 귀족이란 진짜 왕족이란 저런 거구나. 근데 아무래도 또 너무 허물없이 지내기에는 나랑 사는 세계가 너무 다른 것 같아. 이런 거를 느끼고 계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한테도 말씀을 하실 거고요. 그래서 어쨌든 1번님께서는 부당한 대우를 받는 거 뭐 그런 거는 좀 용납이 안 되시는 분이라서 그런지 타워 카드도 나타나 있어요. 그 바로 옆에는 컵 2번 카드가 같이 나와 있거든요. 평소에 되게 얌전하고 우아하고 귀티가 나고 다른 사람들도 잘 챙겨주고 배려하고 양보도 좀 해주면서 협조적이면서 그런 1번님을 보다가 1번님이 딱 싫어하는 거 있죠. 예의 안 지키는 거, 막 버릇 없는 거, 내가 지불한 금액에 대해서 합당한 서비스가 오지 않는 것에 대한 분노 뭐 이런 것들, 그런 어떤 1번님만의 규칙에서 벗어나는 상황을 맞닥뜨리거나 또 그런 관계가 생겼을 때 확 돌변하시는 부분이 있으신가 봐요. 그래서 그 상대방 분께서 이렇게 좀 차갑고 냉정한 정의카드가 대표적인 이미지로 생각하고 계시는 건가 싶기도 하거든요. 어쨌든 정의카드는 먼저 공격하진 않아요. 상대가 예의 바르게 나와주면 1번님도 똑같이 해주거든요. 똑같이 잘해주시고, 근데 상대가 나를 먼저 때렸어. 그럼 똑같이 갚아줘야 되는, 또는 따질 건 따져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상대방 분이 느꼈을 때는 아, 역시 평소에 화를 잘 안 내는 사람들이 무서운 거구나, 그런 생각들이 좀 들었나 봐요. 그래서 상대방 분께서는 1번님에 대한 좋은 얘기, 1번님 성격에 대한 부분도 따뜻하고 좋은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하실 거고, 능력도 되게 좋은데 겸손하기까지 해. 되게 예의 바르고 아는 것도 많고 똑똑한 사람이기도 해. 이런 식으로 되게 1번님의 평판을 높여주는 얘기들을 하면서도, 근데 1번이가 되게 만만한 사람은 아니야. 갑자기 확 차갑게 돌아설 땐 맺고 끊음이 되게 확실하더라고, 되게 차갑더라고, 무섭더라고, 이런 식으로 본인이 느꼈을 때 1번님에 대한 무서운 부분까지 좀 같이 언급을 하시는 것 같다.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1번님의 얄짤없음을 알고 계셔서 그러는지는 모르겠는데 상대방 분은 1번님한테 다 맞춰주고 있는 입장이라고 말씀도 드렸었잖아요. 어떻게 보면 1번님께서 상대방 분의 기강을 아주 제대로 잡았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대방 분이 어쨌든 좀 1번님한테 많이 쫄아 있어요. 쉽게 말하면 1번님한테 혹시나 자기가 뭐 잘못할까봐 눈치도 좀 많이 보시고 자기가 더 조심하려고 노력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고 1번님 눈밖에 나지 않으려고 특히 예의 같은 거 엄청 잘 지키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어찌됐든 1번님이랑 잘 지내고 싶어서 1번님한테 미운 털 박히지 않으려고 부단히 애를 쓰고 계시는 그분을 보니까 솔직히 좀 조심해주고 긴장을 해주는 건 1번님 입장에서도 고마운 일이기는 한데 1번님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긴장을 하고 계시는 상태거든요. 훨씬 더 많이 무서워하고 있어요. 1번님께서는 이렇게까지 걔가 바짝 쫄아있는 줄 몰랐다. 그 정도 수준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 사람의 기강을 지금처럼 앞으로도 쭉 잡고 계실 건지 아니면 그 사람이 조금 더 나를 더 편하게 느낄 수 있도록 조금은 느슨하게 관계를 풀어주실 건지 그런 부분들은 1번님께서 그때그때 편하신 방향으로 관계를 이끌어 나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관계의 주도권은 1번님한테 있거든요. 네, 그럼 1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과 개인 맞춤형 리딩이 필요하다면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타로마녀 둔자의 마이봇은 다양한 주제의 타로 스킬이 준비되어 있으니 상세 페이지를 참고하여 다양한 리딩을 즐겨보세요.
네, 2번님 카드 뽑아볼게요. 네, 마법사 카드 들어왔고요. 카드 마저 펼쳐볼게요. 혹시 헤어지신 분 생각하고 뽑으셨어요? 카드 색감들이 좀 우울한 기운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헤어지신 분들이든 지금 뭐 만나고 계신 분들이든 간에 그 사람이 2번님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말씀을 하실 거냐 그게 주제라서 통합적으로 읽어드릴 거예요. 어쨌든 상대방 분께서 우리 2번님을 떠올렸을 때 가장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이미지가 마법사 카드가 떴거든요. 쉽게 말해서 맞는 캐릭터죠. 재능도 많고요. 자신감이 일단 넘치죠. 뭐 말도 잘하시고요. 그리고 재치가 있죠. 재밌을 땐 또 되게 재밌는 사람이고 카리스마 있을 땐 카리스마 있는 사람이고 능력을 발휘해야 될 땐 또 능력가고 그냥 무한한 재능이 넘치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다고 해요. 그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한테 2번님에 대해서 말씀도 하시는 상태일 거고요. 근데 그 사람이 느끼기에 우리 2번님이라는 사람은 이 마법사 카드처럼 이 주황색처럼 쨍하고 밝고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고 되게 재밌고 호탕한 부분이 있는 사람인 건 분명한데 생각보다 어두운 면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계신데요. 감정의 기복이 있는 편이다. 그리고 이런 부분이 어떨 때는 2번님께서 마음이 너무 막 힘들고 우울하면서도 막상 사람들 앞에서나 그 상대방 앞에서는 되게 근심 걱정 없는 사람처럼 되게 밝은 척 한다고 하세요. 엄청 막 크게 웃는다거나 일부러 장난을 많이 친다거나 그런 식으로 열심히 가리려고 하는지도 모르겠다, 그런 생각을 좀 하셨다고 하고요. 그런데도 어쨌든 우리 2번님은 맞는 캐릭터잖아요. 못하는 게 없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보시기에는 우리 2번님께서 약간 재능기부식으로 하시는 일이 좀 많아 보였나 봐요. 그러니까 2번님께서 뭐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하는데 그게 사실상 순이익이 별로 남지 않는 일들, 그런 일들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2번님께서 봉사자처럼 계속 그 일이 뭐 돈이 되든 안 되든 실패하든 안 하든 그냥 계속 한다라는 거예요. 그 일이 한우물을 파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상대방 분께서는 우리 2번님에 비해서는 비즈니스적으로 돈 계산을 조금 더 잘하시는 분으로 나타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이 봤을 때 재능 기부만 하는 우리 2번님이 가끔은 조금 답답하신 부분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 들어와 있는 이 파란색은 어머니의 컬러이기도 하면서도 되게 차갑고 냉정한 팩트폭행하는 색깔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엄마지만 자기 자식이라고 해서 무조건 오냐 오냐만 하지 않고 되게 무서운 엄마 같은 색깔이에요. 권위적인 엄마, 객관적인 엄마, 약간 그런 색깔이라서 그런 자기 눈에는 우리 2번님이 이해가지 않는 부분들이 많으니까 엄마 같은 마음으로 잔소리 해주고 싶을 때가 좀 많았는데 순화해서 얘기했던 것들이 자기 딴에는 좀 많았다. 그렇게 그 사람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그런 잔소리도 그 사람 앞에서는 타격 하나 안 받은 척, 상처 하나 안 받은 척 웃으면서 다 들어줬다가도 이제 뒤에서는 또 막 엄청 진지해져가지고 막 자기가 그동안 만들어놨던 뭐 작품을 다시 뭐 갈아엎는다던가 고민을 막 너무 깊게 한다던가 막 그런 식으로 2번님 자기 자신을 너무 혹사시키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그 사람이 보는 우리 2번님이라는 사람은 열심히 하는데 티가 안 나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쉽게 얘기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2번님한테 야, 너는 재능이 있잖아, 그런 식으로 바라본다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면 우리 2번님은 진짜 뒤에서 엄청난 노력을 하는 사람이거든. 그거를 그 사람은 안 돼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그냥 재능을 타고나서 잘하는 사람처럼 보는 게 그 사람 입장에선 안타깝다, 그런 부분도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2번님 본인 스스로도 다른 사람들 앞에서 아, 나 공부 하나도 안 했어, 나 숙제 하나도 안 했어, 막 이런 식으로 노는 이미지로 좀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경향도 있으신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 상대방 분께서는 2번님이 보이고 싶어하지 않은 그 다른 이면까지 알고 계신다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한테도 말씀을 하고 계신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황제 카드 나왔거든요. 황제 카드 자체가 되게 도전자이자 개척자이자 뚝심 있는 캐릭터잖아요. 돌진만 있지 후진은 없죠. 2번이라는 애가 그런 애야. 진짜 강인한 사람이야. 물론 2번이 걔가 재능을 많이 가지고 태어난 것도 사실이야. 그런데 거기다가 노력까지 하는 애야.
절대 가벼운 애 아니야. 그런 식으로 우리 2번님에 대해서 사람들한테 얘기하실 것 같고요. 그러면서도 자꾸 2번님한테만큼은 잔소리하고 싶어하는 그런 심리가 좀 있어요. 그 사람한테 지금 초록색도 들어와 있잖아요. 쉽게 말해서 2번님을 진짜 아끼기 때문에, 너무나도 애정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 잔소리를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애정이 없는 사람한테는 쓴소리도 안 하잖아요. 그쵸? 그 상대방 분이 하고 싶어하는 그 잔소리라거나 그 참견 같은 것들은 2번님을 너무 아끼기 때문에, 자기가 너무 아끼는 사람이 맨날 재능 기부만 하는 것 같아서, 득보다는 실만 좀 많은 것 같아서 그게 안타깝기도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우리 2번님을 그냥 타고난 사람처럼 치부해버리는 거, 그냥 재능만 믿고 노력도 안 하고 재능 때문에 쉽게 쉽게 사는 사람처럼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자체가 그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싫으니까, 그게 그 누구보다 열심히 하는 사람인데 자기가 아끼는 우리 2번님을 좀 너무 말랑말랑하게 별거 아닌 양 보는 게 그 사람 너무 싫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얘기들은 헤어진 사람 생각하고 뽑으신 분들이라 하더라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리고 또 그 사람이 봤을 때 우리 2번님은 어쨌든 뚝심도 있고 자기 고집도 있는 사람이고 일단 자기 줏대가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한테 진짜 너무 착했나 봐요. 그러니까 그 상대방 본인한테도 그랬던 사람이지만 2번님 자신의 고집을 꺾는다든지 뭐 의견을 꺾는다든지 나 자신을 막 너무 억누르면서 사람들 앞에서 되게 그냥 마냥 웃고 계셨던 사람이었나 봐요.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면서 니네 하고 싶은 대로 해. 니네 먹고 싶은 거 먹자. 나는 아무거나 상관없어. 이런 식으로 그 사람한테도 그랬겠지만 많은 사람들한테 그냥 한없이 착하기만 했던 사람이었나 봐요. 그래서 하도 참다 보니까 2번님께서 이렇게 좀 우울감이 돋아나신 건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그 사람이 2번님한테 뭐 위로의 말을 건넨다거나 응원이라도 좀 해주고 싶다거나 도움되는 조언이라거나 잔소리뿐만이 아니라 응원과 위로도 해주고 싶대요. 근데 그게 2번님 입장에선 예쁘게 들릴지는 솔직히 의문이기는 해요. 상대방 분이 자기 딴에는 말을 가려서 한다고는 하는데 말투가 생각보다 막 예쁠 것 같진 않아. 상냥할 것 같진 않아요. 어쨌든 상대방 분께서 2번님한테 위로가 되고 싶기도 하고 또 2번님이 안타깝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한텐 우리 2번님이 진짜 얼마나 열심히 하는 사람인지 얼마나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알려주고 싶고 자기가 증인으로 서고 싶대요. 사람들 앞에서. 그래서 이 정도면 우리 2번님을 욕하거나 뭐 뒷담화를 하거나 그런 사람과 만나게 된다면 이 사람은 진짜 우리 2번님을 막 감싸돌면서 대신 싸워줄 것 같아요. 2번님을 감싸도는 건 헤어진 사람도 마찬가지일 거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과 개인 맞춤형 리딩이 필요하다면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타로마녀 둔자의 마이봇은 다양한 주제의 타로 스킬이 준비되어 있으니 상세 페이지를 참고하여 다양한 리딩을 즐겨보세요.
네, 3번 카드 뽑아볼게요. 네, 연인 카드 떴고요. 나머지 카드 펼쳐볼게요. 3번님은 카드가 되게 귀여운데 카드 그림 보이시나요? 되게 귀엽게 생겼죠? 그 사람이 봤을 때 우리 3번님은 무심한 척하는 사람인가 봐요. 막 좋아하면서 아닌 척, 관심 없는 척, 같이 놀러가고 싶은데 안 그런 척, 무관심한 척, 그러면서 은근히 귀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쫑긋 세우고서 은근히 막 몰래몰래 듣고 있는다던가 그런 귀여운 면이 좀 있으신가 봐요. 그 사람이 보기에는 그렇게 느끼고 계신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소심한 걸로 따지면 상대방 분도 장난 아니게 소심하다 그렇게 나타나 있기는 하지만 그 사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덜 소심하신 거지 소심한 거는 3번님도 마찬가지라고 나타나 있기는 해요. 그 사람도 우리 3번님도 마음을 여는 게 조금 오래 걸리고 그러다가 한번 친해지면 정이 너무 약해지는 거죠. 두 분 모두 장난도 소심하고 그 사람이 하는 연락도 소심하고 두 분 모두 조심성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MBTI로 따지면 대문자 F끼리 만나신 것 같아. 그리고 그 상대방 분도 솔직히 표현을 엄청 잘하시는 분은 아니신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이 생각하기엔 우리 3번님도 마찬가지인데 왜 은근히 염탐하듯이 동태를 살펴서 막 갑툭튀 해가지고 알게 모르게 조용히 챙겨줄 거 다 챙겨주는 사람이라고 느끼고 있다고 하시거든요. 나한테 크게 관심 없는 척 해놓고 은근히 막 무뚝뚝하게 굴 때도 많으면서 또 엄청 따뜻하게 챙겨줄 때는 챙겨주면서 되게 책임감 강하게 그 사람을 도와주려고 하는 게 있으신가 봐요. 진짜 뭐 누나처럼 오빠처럼 막 그런 식으로 자기 본인을 잘 챙겨주려고 하는 고마운 사람이고, 또 이 초록색 길이는 서로 마음이 통한다라는 거거든요. 서로의 마음을 진심으로 공감해준다, 서로를 진심으로 생각한다, 그런 스프레드이기 때문에 마침 연인 카드도 나타나 있죠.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는 우리 3번님이 진짜 말 그대로 둘도 없는 친구라는 거죠. 또 상대방 분이 좀 우울증이 있으신 분일 수도 있는데 우울증이 없다라고 하시면 친구여도 자주 연락 못하는 분들 있죠. 그러니까 본인이 연락을 안 한다기보다 혹시 자기가 연락하면 방해되는 걸까봐 연락을 못하시는 분에 가깝거든요. 눈치를 너무 많이 봐서. 그래서 3번님 입장에선 연락이 생각보다 뜸한 상태일 수도 있어요. 뭐 잠수를 좀 타신다던가 연락이 닿는 텀이 너무 띄엄띄엄 하다던가, 사귀는 사이라면 자기가 먼저 뭐해? 하면서 연락을 하면 되는데 끝까지 연락 안 하죠. 3번님이 알아서 자기 하나 지금 뭐 하고 있고 지금 어디 와 있고 이런 연락을 알아서 해주길 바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안 해주면 또 삐져. 사실 상대방 분이 좀 적극성이 너무 많이 떨어지시고 자기주도적인 사람이 아니시거든요. 누군가가 끌어줘야 나오고 누군가가 마음의 문을 똑똑 노크를 해줘야 그때서야 문을 열어주고 연락도 상대가 먼저 해줘야 자기가 이제 답장 정도는 하는 뭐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우리 3번님이 이끌어주기는 하셔야 되는 게 맞기는 해요. 그래서 우리 3번님 입장에선 진짜 상대한테 저 되게 적극적으로 연락도 했었고요. 되게 적극적으로 막 열심히 만나고 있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나 좀 가슴에 어두움이 많은 사람 시각에서 봤을 때 우리 3번님은 생각보다 무뚝뚝해 보일 수는 있어요. 이게 어차피 카드가 그 사람 시각에서 보는 우리 3번님의 모습들을 담은 그런 카드들을 뽑은 거기 때문에 그 사람 시각에서는 이렇게 조금은 좀 시크하게 자기 멋대로 좀 삐뚤게 해석을 하거나 그렇게 봐왔던 부분들이 좀 많을 수도 있겠구나. 이분 성향에서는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부분 어느 정도 참고를 해주셔서 감안을 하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3번님께서 그 사람 눈에는 좀 무관심한 척 하면서도 어쨌든 자기와의 소통을 끝까지 하려고 노력을 해주는 사람이고 내가 지금으로서는 유일하게 마음을 열고 조금 기댈 수 있는 사람이야. 그런 식으로 사람들한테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3번님한테 파란색이랑 초록색이 같이 들어와 있는데 이 색깔의 조합은 따뜻한 말도 되거든요. 그 상대방 분한테 좋은 말, 따뜻한 말, 위로의 말 같은 거 그런 말씀도 자주 해주시는 것 같고요. 또 그렇게 해줘서 그 상대방 분도 뭐 우울감이라든지 뭐 낮아진 자존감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회복하고 있는 상태로 보여지기도 해요. 그리고 상대방 분은 거의 색감이 초록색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초록색은 쉽게 얘기하면 이제 나무로 비유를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무만 덩그러니 있는 거죠. 근데 우리 3번님이 금색이 태양빛이거든요. 그 사람한테 우리 3번님은 나를 일광욕 시켜주고 있는 사람인 거예요. 생명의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는 존재, 남들은 몰라주는 내 마음을 유일하게 알아주고 공감해주는 존재, 유일하게 내 마음에 위안이 되는 존재, 계속 의지하고 싶은 상대, 나에겐 그저 빛, 빛과 같은 존재, 그렇게 받아들이고 계시고 남들한테 말씀하실 때도 이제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실 텐데 3번님에 대한 얘기를 이제 다른 사람들 앞에서 얘기를 하게 되시면 그 상대방 분의 눈시울이 좀 붉어지실 것 같아요. 자기 혼자 감동해서 3번님이라는 존재가 그냥 감동이라서 나한테 3번이라는 사람은 빛과 같은 존재예요. 울면서 말씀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꽤나 3번님께서 잘해주고 계시는 것 같은데 왜 저렇게 좀 3번님을 시크하게 보고 계시는지 그게 조금 의아스럽기는 해요. 그거 물론 이 상대방 분의 상태가 너무 이제 어두운 면이 많아서 무언가를 볼 때 좀 비꼬아서 보거나 듣거나 하실 수 있는 상태라서 3번님을 그런 식으로 이제 왜곡해서 오해해서 바라보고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3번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진짜로 제가 걔한테 뭐 잘해주기는 하지만 제 표정이 좀 그럴 때가 있어요. 내 말투가 조금 차갑거나 투박하기는 해요 라는 생각이 스스로도 드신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개선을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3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과 개인 맞춤형 리딩이 필요하다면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타로마녀 둔자의 마이봇은 다양한 주제의 타로 스킬이 준비되어 있으니 상세 페이지를 참고하여 다양한 리딩을 즐겨보세요.
네, 4번 카드 뽑아볼게요. 네, 전자 카드 나왔고요. 나머지 카드 펴볼게요. 네, 상대방 분은 지금 4번님을 성실한 것도 성실한 거지만 책임감에 대한 압박을 받는 사람, 그런 식으로 바라보고 계시는 부분이 있고요. 근데 한 번씩 감정 기복이 조금 있는 편이다. 한 번씩 좀 까칠할 때가 있다. 4번님이라는 사람만의 그 세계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세계를 이해하기가 좀 힘들 때가 있다. 그런 식으로 좀 나오거든요. 그래도 상대방 분한테 반투명 있고 주황색 있고 우리 4번님한테도 주황색 있고 터키옥색 이렇게 들어온 걸 봤을 때 잘 지내고 싶어하는 노력은 하신다는 거고, 이미 관계에 문제가 없거나 잘 지내고 계신다거나 아니면 서로 싸우지는 않으려고 노력은 하고 계신다거나 헤어진 상태라 하더라도 연락 정도는 다시 주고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선 일단 상대방 분한테 하얀색, 파란색, 반투명 이렇게 들어와 있잖아요. 이거는 희생하는 마음이거든요. 이건 완전 봉사정신이거든요. 봉사자예요. 그러니까 4번님의 어떤 감정 기복이라거나 한 번씩 4번님한테서 느껴지는 무뚝뚝함, 높은 벽, 그러다가도 갑자기 밝아지는 그런 4번님이 조금 어려운 기질을 그냥 그런 사람이구나 하면서 그냥 받아주시는 거거든요. 아, 4번이 쟤 또 진짜 왜 저러냐, 뭐가 또 문제인데? 막 이러면서 짜증내 한다거나 스트레스 받아 한다거나 그런 상태가 아니라, 그래, 오늘은 우리 4번이가 기분이 좋구나, 아, 오늘은 우리 4번이가 혼자 있고 싶구나, 오늘은 우리 4번이가 기분이 안 좋은가 보구나, 그런 식으로 내버려둘 땐 내버려두고 4번님이 놀자고 하면 같이 만나서 놀고 그렇게 맞춰주고 있는 상태라고 해요. 그래서 4번님께서는 진짜 성격 좋으신 분을 만나신 것 같아요. 이 상대방 분이 뭐 헤어진 전 애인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분 다시 만나기 진짜 힘드실 것 같아요. 진짜 카드가 이렇게 나와서 4번님을 좀 까칠한 사람으로 만들어서 죄송하기는 한데 그러니까 겉으로는 되게 좋은 사람이에요. 되게 괜찮은 사람인데 뭐 가족들, 되게 가까운 사람들만 아는 4번님의 또 다른 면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부분들은 되게 어려운 사람이에요. 좀 까다로워요. 알면 알수록 더 어려워지는 사람이고 알면 알수록 더 모르겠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맞춰주기 쉽지 않은데 4번님께서 생각하고 있는 그 상대방 분은 완전 찰떡이에요. 4번님의 까칠함을 단점으로 생각하면서 막 거부하고 방어하고 밀어내는 사람이라기보다 오히려 그럴 수 있지 하면서 이해해주는 사람이거든요. 이 상대방 분을 좀 나쁘게 말하면 맹기가 있다?
너무 착하고 순수해가지고 너무 영혼이 맑고 착하고 순수해 그런 부류이거나 순수하고 착하고 영혼이 맑은 건 똑같은데 근데 오히려 똑똑해서 4번님한테 태클을 일부러 안 거는 똑똑이일 가능성이 있거든요. 맹하거나 진짜로 똑똑해서 4번님을 안 건드리거나 그 두 부류 모두 되게 순수하고 맑은 사람이다. 영혼 자체가 그냥 되게 정수기 필터 달고 태어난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또 이분이 우리 4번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때 어떤 식으로 <laughs> 말씀을 하시냐면 조금 재밌어요. 4번이는 약간 연예인 같다고 할 수 있어. 너무 멀리 두기엔 너무 반짝반짝 빛나서 갖고 싶은 사람인데 막상 가지려고 가까이 다가가면 막 냉동고에 들어간 것처럼 너무 춥고 차가워서 다시 멀리 떨어져야 되는 사람이야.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신대요. 멀리 있으면 너무 갖고 싶어. 그리고 두 분 모두에게 주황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두 분께서 취미생활 같은 게 잘 맞든 개그 코드가 잘 맞든 뭔가 둘이 같이 있으면 재밌게 웃고 떠들 수 있는 어떤 요소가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둘이서 되게 재밌고 잘 맞을 땐 너무 잘 맞아. 그리고 4번님께서 너무 가까이 들여다봤을 때 너무 차가운 얼음장인 거지 조금 멀찍이 떨어져서 멀리서 봤을 때 되게 호인인 것도 맞잖아요. 사실 재미도 있고 개성도 넘치고 은은하게 풍겨지는 묘한 그런 분위기, 매력 같은 게 또 있으신 분이라고 나타나 있거든요. 상대방 분이 4번님이 좀 어렵고 차가운 면을 아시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큰 불만을 가지기보다 오히려 옆에 있으려고 하시는 이유가 있기는 하신 것 같아요. 4번님만의 그런 묘한 매력이 있기 때문에 포기하긴 아까운 거지. 근데 막 4번님한테 막 부비적거리고 싶고 너무너무 가까워지고 싶은데 가까이 가면 내가 얼어 죽을 것 같아. 그래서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떨어지고 나서 보니 또 너무 상냥해. 막 너무 따뜻해. 이거는 완전 상대방 분 입장에서는 희망 고문이죠. 근데 아주 다행히도 그 상대방 분께서 4번이라는 사람이 원래 그런 사람이야. 원래 그런가 보다. 이런 사람도 있는 거지. 그냥 좋게 좋게 받아들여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4번님 입장에선 다행인 것 같아요. 어찌 보면 이런 밀당과 같은 줄다리기를 하는 것 같은 이런 관계를 뭐 본인도 스스로 즐기고 있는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진짜로 썸 단계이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 걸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오늘의 주제는 그 사람이 4번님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고 다니느냐 그거를 읽어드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어떤 관계인지를 떠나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는 그 기분이 상대방 분도 싫지는 않으신 것 같고요. 그리고 너무 가까이 하기에는 먼 당신, 그렇다고 멀리 있다고 하기에는 또 가까운 당신, 그런 존재가 4번님이라는 거라서 어차피 뭐 본인이 잘 지내고 싶은 사람이기도 하고 좋아하는 사람이기도 하니까 포기하기는 싫으니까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줘야 되는 거구나 하면서 받아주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4번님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아무래도 거리 조절을 좀 해야 되는 사람이다, 쉽지 않은 사람이다 라는 식으로 말씀하시는 것 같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대방 분이 크게 상처로 쌓아둔다거나 스트레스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4번 카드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과 개인 맞춤형 리딩이 필요하다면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타로마녀 둔자의 마이봇은 다양한 주제의 타로 스킬이 준비되어 있으니 상세 페이지를 참고하여 다양한 리딩을 즐겨보세요.